아, 좀 더 강해지고 싶다. 언제부턴가 정체기 있는 느낌이야. 음. 어, 안녕하세요. 쏠 수 있어님. 어, 안녕하세요. 차원의 저격수로 전직은 잘 하셨나요? 아, 네, 어렵게 설득해서 전직했습니다. 오, 예전에 제가 듣기로 전투력 순위가 십삼 위라고 들었는데. 네, 맞아요. 그럼 이번에 히든 직업으로 전직하고 몇 위까지 올라가셨어요? 어디 보자, 한... 전투력 순위 이십삼 위까지 떨어진 것 같은데. 에? 히든 직업으로 전직했는데 오히려 떨어졌다고요? 아무래도 기존 직업을 포기하면서 배운 스킬 다 사라지고 다시 배우는 중이니까요. 아무리 그래도 떨어져서 좀 허탈하시겠어요. 아니요, 오히려 기대 중입니다. 기대 중이라고요? 일반 직업인 gunslinger로 십삼 위를 찍어봤는데 히든 직업을 갈고 닦으면 몇 위가 될지 정말 궁금해요. 와, 굉장히 긍정적이시네요. 무언가 더 큰 걸 쥐려면 작은 걸 놔야 되는 법이니까요. 아, 그럼 전 새로운 스킬들 사이클 연구를 좀 해야 돼가지고 이만. 와, 나였으면 십삼 위 만족했을 것 같은데 대단하시다. 달의 무게 카운터 페리 팬텀 피어스! 아유, 오랜만에 솔플도 좋네. 오, 엘리트 몬스터 간다! 달의 무게 카운터 페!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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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밍 잘못 맞췄다. 다시! 카운터 페리 팬텀 피어스! 캐릭터가 사망하였습니다. 아, 쉽지 않네. 너무 같은 스킬만 쓰나? 안 되겠다. 이번에 스킬 좀 배워야겠다.